면서 대립하고 있고, 인터넷은 전부가 내 편, 내 편으로 갈라져서 완전히 전장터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TV를 꺼버린 지는 전 이미 오래됐습니다만 이제는 이 스마트폰까지 꺼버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싶은 심정이 됩니다. 우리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냉정하지를 못하고 차분하지 못한지, 늘 왜 이러는 건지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때 오늘자 그 어떤 일간 신문에 실린 대한변호사협회 회장의 칼럼이 눈길을 끕니다. 요약해 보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검찰의 수사 과정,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 결과를 보고 이렇고 저렇고 하더라도 좀 냉정하게 지켜보자는 얘기입니다. 현재 검찰의 수사 모습이 물론 과거에 해왔던 이러저러한 정치검찰 소리를 들었을 때의 그런 검찰의 수사 모습과는 무척 많이 낯설고 한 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내 눈에 익숙하지 않다고 해서 이런저런 근거도 없는 트집을 잡고 현재 검찰이 당장 무슨 시비를 걸어야 할 대상이라도 되는 것처럼 이렇게 몰아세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 않느냐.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수사 내용이 특별하게 시비를 걸 만한 그런 약점을 드러내 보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가서 수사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결과를 놓고 비판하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과 같이 이러저러한 정치적 압력으로 붙일 수 있는 언행들을 마구 쏟아내놓는다든지, 또는 당사자가 무슨 인사권 얘기하고 개혁 얘기하고 하는 이런 입장을 보이면서 마치 검찰을 겁박하는 것 같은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제 당연한 얘기이기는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칼럼에서 그 변협 회장도 밝히긴 했습니다만은 지금 검찰이 진행하고 있는 수사의 내용은 우리가 흔히 그 이전에 알고 있었던 정치검찰이 했던 것 같은 무슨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 별건 수사한다든지 또는 인지수사로 해서 강제로 겁박하고 몰아간다든지 그런 내용의 수사는 명백히 아닙니다. 이거는 국민들로부터 고발이 되거나 고소가 된 고발 고소 당사자가 존재하는 이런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당연하게 의무적으로 전개하고 있는 수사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 부수적으로 따라붙게 되는 소환이라든지 또는 수색, 압수 이런 행위는 전부가 법원의 동의를 받아서, 특히 압수수색의 경우 같은 때나 또는 구속 같은 경우에는 법원의 영장이 없이는, 영장을 통한 명령이 없이는 가능한 일이 아니지요. 그러니까 그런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은 법원에서도 이러한 검찰 측 입장에 상당한 타당성을 인정한 것이고 상당히 범죄 성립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동의를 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물론 기소가 돼서 판결 과정을 거쳐서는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진행 상황으로 본다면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 정당한 판단이라고 할 것입니다. 만일 지금 이렇게 저렇게 트집을 잡는 사람들 얘기들처럼 또 이러한 고소 고발 사건에 대해서 검찰이 지금같이 만약 수사를 진행하지 않았다고 하면 그러면 또 어떤 얘기들이 나왔겠습니까? 누구 눈치 보느라고 이렇게 미적대고 있는 거냐. 역시 정치검찰의 태를 못 벗었다든지 또 이러고 비난이 한쪽에서 마구 쏟아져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이제 뭐 여당 측에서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만 여당 대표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한 달이나 탈탈 털었다. 뭘 보고 탈탈 털었다 그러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도 나온 것도 없지 않느냐라든지 또 한쪽에서는 왜 이렇게 깜깜이 수사를 하느냐, 국민의 알 권리는 일정 부분 채워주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시비에 대해서는 정말로 쓴 웃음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입장이 바뀌었을 때는 서로 다른 얘기를, 완전히 서로 다른 얘기를 했었던 것들이 아닙니까? 이 사건의 검찰이 수사를 시작한 게 8월 말이었고요. 그 뒤에 언론을 통해서도 쏟아져 나온 관련자들, 범죄 의심이 간다라든지 또는 이렇게 저렇게 얽힌 것 같다라든지 이 사람의 증언을 들어봐야 하겠다든지 이렇게 해서 참고인부터 수사 대상자까지 쏟아져 나온 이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더구나 압수수색을 해서 가져온 그 서류 뭉치들, 우리가 TV 같은 화면을 통해서도 확인을 했습니다만 얼마나 많은 서류 박스들이 검찰로 옮겨졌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전부 불러서 신문을 해야 되고 그 속에서 범죄의 증거를 찾아내야 되고 이 사람 저 사람의 말을 서로 연결해서 논리적 판단을 해야 되고 그 많은 수사 서류를 다 일일이 다 까서 그 속에서 증거가 될 만한 걸 찾아내고 그 속에서 논리성을 찾아내야 되고 진술하는 것들하고 맞춰야 되고 이 작업이 그렇게 만만해 보이십니까? 그 일이 얼마나 집덤불 속에서 바늘 하나 찾기만큼 고단하고 험난한 일인지를 우리는 상식으로도 사실 짐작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과거에 보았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 우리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얼마나 많은 특검을 했고 그렇지 않더라도 무슨 무슨 게이트 무슨 무슨 사건이 좀 많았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려서야 거기에 대한 옳던 그르던 나중에 답을 듣게 됐었습니까? 그런데 이제 고작 시작한 지 한 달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동안 정말 짐작을 해보더라도 눈코 뜰 새 없이 부지런하게 움직였고 그리고 여태까지 어떤 약점 잡힐 일 없이 정말로 전례 없는 수사를 해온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정황을 전후를 짐작해보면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 수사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사의 초입 단계에 들어선 정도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까지 확보한 서류들만 다 분석하고 그 사람들의 진술 다 맞춰서 법률적으로 논리적으로 빈틈없이 소장을 꾸며내려면 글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빨라야 한 1년 걸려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속에서 누가 협조해 줍니까? 수사를 받아야 하는 대상자 그 본인, 그 가족들까지도 그 대상이 되고 있는 그 본인이 검찰을 지휘할 권한을 일정 부분 지휘할 권한을 가진 상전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대상으로 수사를 해야 한다는 참 동서고금의 사례를 찾기가 힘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이나마도 이만큼이라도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다행이고 고맙다고 생각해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로 이대로라도 검찰 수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국민들 사이에서 의혹이 모두 사라지고 그래서 아, 참 후련하게, 그래 후련하게 납득이 됐다. 이러한 얘기가 나오게 만일 된다면 지금 얘기하는 검찰 개혁 같은 이런 얘기는 애초에 다 필요 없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역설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 검찰이 자신들의 명운을 걸고 검찰이란 이런 겁니다. 대한민국의 검찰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으면 하고 바랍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런 검찰 측 종사자들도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오늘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뿐입니다. 그때까지 장관 본인은 두말할 것도 없고 대통령도 그리고 집권 여당이라는 측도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야당들의 입장이나 시민들의 입장에서도 우리 다 같이 침착하게 눈 똑바로 뜨고 그 결과만 지켜봐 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밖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법률적 판단을 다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 사실관계 파악을 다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재판관이 될 테니까 우리 앞에 다 까놓으라고 해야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매체들까지도 이런 때에는 정말로 침착하고 정직한 자세로서 검찰을 똑바로 들여다보고 그들이 정말로 적법하게 그러나 자유롭게 자신들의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울타리가 되어주어야 하는 그러한 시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 덕분에 이제 이 나라에서는 지금까지 검찰의 악폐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피의사실 사전 공표 같은 이런 사례들은 이제 사라져버릴 것 같다라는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 기회에 우리 사회
의혹 관련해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에 있는 조국 전 장관 연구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조 전 장관 수사를 앞두고 직접 겨냥한 수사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부인과 동생, 오촌 조카를 구속한 검찰은 현재 조 전 장관에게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탈탈 털고도 확실한 증거 없어 또 압수수색이라니요. 엮을 게 도저히 없는 것일까요? 파고 파고 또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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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고 조용하다 했는데 계속 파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국 사무실은 처음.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 부장 고형곤은 지난 8월 조 전 장관 일가 의혹 수사가 공개수사 국면을 맞은 이후 서울대 로스쿨에 대한 압수수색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검찰은 조 전 장관 연구실에서 PC 하드디스크 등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도 하드디스크 확보에 아주 열을 올리고 있는 검찰입니다. 조 전 장관의 딸과 아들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허위로 인턴활동 증명서를 발급받았다는 의혹과 관련해 추가 자료 확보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조 전 장관 자녀들은 인턴활동 증명서를 입시 과정에 활용한 것으로 알려졌고 검찰은 의혹의 진위 여부와 조 전 장관의 개입이 있었는지 여부 등을 확인하는 모양새입니다. 물론 모두 검찰발 소식이겠죠. 검찰은 지난 8월에도 조 전 장관의 딸의 장학금 특혜 논란 등을 들여다보기 위해 서울대 환경대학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엔 아예 조국 서울대 사무실을 압수수색까지 했습니다. 잠잠하던 서울대생들, 이번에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법원서 번번이 제동 걸었던 조국 수사.
새롭게 알려진 사실인데요. 그동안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수차례 기각됐다고 합니다. 5일 법조계에 따르면 조 전 장관에 대한 휴대폰 압수영장 및 계좌 추적 영장이 각각 3차례 이상 기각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 당연히 기각될 만하고 혐의가 없으니 기각됐을 텐데요. 이 부분을 가지고 역시나 서울경제는 이렇게 짐작합니다. 서울경제, 영장이 수차례 기각되며 검찰 수사가 사실상 법원에서 차단되고 있는 모양새다. 법조계에서는 조 전 장관에 대한 계좌 압수수색 영장 기각이 의아하다는 반응이 나온다. 서울경제, 한 차장검사 출신 변호사는 휴대폰은 민정수석으로 근무한 만큼 민감한 내용이 있을 가능성을 고려해 그렇다 치더라도 계좌 압수수색 영장마저 수차례 기각된 것은 수사 경험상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다라고 검사 출신 변호사 의견을 서경은 전합니다. 역시 언론의 시각은 변한 게 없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달달달 복귀 위한 것인가? 밀당하는 것도 아니고 조선일보가 조국 교수의 등산 가는 과정과 집 앞에 진을 치고 조국 수호대란 분들에게 제지당하며 추가 조국 교수님 사진을 얻지 못하자 이번엔 검찰이 다시 나선 모양새 같습니다. 조선이 달달 볶았으니 이번엔 우리 차례다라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표창장은 수백 명 달겨들고 수사하고 황나 이슈는 패스하는 처세술의 대가가 된 검찰의 모습입니다. 방배동 아파트 분들이 바라본 전혀 다른 조국 수호대. 어제 조선일보 기사이긴 한데요. 하도 황당해서 오늘도 계속 생각이 납니다. 몇 가지 체크를 해보자면요. 조선일보에서 취재한 한 주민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취재 목적도 아니고 연예인 극성팬처럼 우리 아파트를 종일 서성이면서 주민들을 불편하게 하고 있다. 진짜 주민을 취재한 것일까요? 취재 목적으로 스토킹하는 기자들이 더 불편하게 할 텐데 기자들은 괜찮을까요? 아무래도 조선의 소설 냄새가 풀풀 진동합니다. 하지만 실제 주민이라고 밝힌 분들은 조선일보 기사와는 정반대 이야기를 합니다. LEO2님, 나 이 아파트 사는데 기자들 때문에 노이로제 걸리겠어요. 조국 수호대인가 하는 분들에게 음료수라도 사줘야겠네요. 고마워요, 조국 수호대. 이렇게 조선과는 정반대 입장입니다. 놀랍습니다. 거기다 남의 아파트에서 카메라 들이밀고 호시탐탐 죽치고 있는 게 바로 민폐고 기자들이 할 일인가 싶습니다. 동네 주민들 언성이 자자하다는데 그걸 올바로 기사로 담지는 못하는 상황이니 황당 그 자체입니다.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검찰의 모습은 초조하다 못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인과도 같아 보입니다. 지난 PD수첩에서는 이런 말이 나왔었는데요. 검찰은 없앨 수도 있고 덮을 수도 있다. 없앰으로 명성을 얻고 덮음으로써 돈을 얻는다. 검찰의 가장 큰 힘은 수사와 기소를 독점함으로써 가진 자들의 범죄를 덮어주고 그 반대급부로 전관예우를 통해 1, 2년 사이에 수십억을 버는 반칙과 특권의 구조에서 나오는데요. 판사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자들이니 공수처가 세워지면 그 모든 특권이 한꺼번에 사라진다는 걸 잘 알 것입니다. 윤석열 검찰 이제 그만하시죠. 총선까지 질질 끌고 가서 자한당 도와줄 것인지요. 홍준표 전 대표가 나경원 윤석열과 친해도 해결 안 돼 라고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제발 대충